다섯 번째 경기, Kodigo 선수와 BlackPearl 선수의 경기에서는 Kodigo 선수가 이길 것이다 라고 모든 캐스터분들이 예측을 해줬고요. 자, 경기 시작했습니다. 위쪽에 BlackPearl 선수, 아래쪽에 Kodigo 선수. 여기서 지게 되면 탈락이에요. 패자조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경기죠. Kodigo 선수는 해돌 돌려줬고요. BlackPearl 선수는 가르기 덱이 의심되는 고우리로 스타트를 해줬습니다. 일단 광부는 맞아주는 판단. 이거는 공격적으로 들어가 주네요. 왼쪽. 근데 메나 나왔고 이런 매광돌이에요. 데미지가 많이 들어가진 못했습니다. Kodigo 선수의 매광돌과 BlackPearl 선수의 가르기 덱 가능성 아직 있죠. 골드나이트까지 쓰는 걸로. 자, 박쥐를 앞쪽에서 빠르게 견제. 그 로고까지. 그럼 박쥐를 쓰는 이제 매광돌이죠. 이게 소스가 되게 여러 개가 있기 때문에. 자, 화살까지 이용해주면서 견제해주는 모습이고, 뒤에서부터 론 뺐습니다. 진화로운. 이렇게 되면 매광돌에 어떤 진화 카드를 쓸지도 굉장히 중요 포인트겠네요. 고우리로 수비해줬고 앞라인에서 로켓병으로 수비. 이러면 이제 로켓병을 쓰는, 자, 일단 왼쪽 박쥐 막아주고 오른쪽은 로고까지 써주면서 수비는 이 정도면 잘 되겠죠. 그리고 광부 보내면서 왼쪽에 데미지 넣어줄 수 있고, 오른쪽도 엘릭서 안 빼면은 로고로 데미지가 한 2대 들어갈 수 있겠죠. 한 대. 그리고 플라잉 머신 잘린 것도 의미 진짜 큽니다, 이거. 자, 일단은 유리하게 스타트해주는 초반부의 Kodigo 선수. 골드나이트 쓰면서 수비 잘해주는 모습이고요. 자, 일단은 진화 로켓병이 나왔을 때 진화 로켓병을 화살로 자를 수 없기 때문에 BlackPearl 선수는 진화 로켓병을 어떻게 또 자르고 이득을 봐줄지, 아니면은 손해를 좀 만회해줄지 그런 부분들도 잘 봐줘야겠네요. 로켓병 역시 까다롭습니다. 화살로 견제. 진화 로운 오는 턴인데 안쪽에서 메나 활용해주면서 천천히 수비하고 들어갈 생각이고, 자, 오른쪽 세게 들어와요. 일단 오른쪽을 세게 들어올 수 있는 근거는 이제 왼쪽에 메나가 알아서 수비를 해주기 때문에 오른쪽만 잘 수비를 하면 됐는데, 이러면 수비 잘 됐죠. 이번 역공턴 무섭습니다. BlackPearl 선수 이 쏟아져 오는 이 엘릭서 차이를 어떻게 수비할지. 일단 왼쪽에 해돌 데미지 한 대가 들어갔고요. 진화 로켓병으로 킹타워 안 열리고, 아, 여기까지. 일단 오른쪽에 누적들 많이 들어가긴 했어. 그리고 스킬 빠졌기 때문에 천천히 프린스로 짤. 그리고 프린스는 로훈으로 안쪽에서 수비해주는 모습. 와, 화살까지 쓰면서 확실하게 잘라줬죠, 로훈. 이러면 오른쪽 또 엘릭서를 크게 뽑아주지 않아도 수비 라인이 잘 버텨줄 거라 너무 괜찮은 상황으로 보입니다. 이러면 엘릭서 많이 쓰지 않아도 안쪽에서 수비 잘 됐고, 이거는 진화로 써주면서 프린스 막아준다면 이번 공격 턴 화살 쓰면서 로켓병 자르게 된다면 공격적으로 들어갈 수 있는 턴이 맞아요. 자, 이 턴 어떻게 수비할지. 메나 나오면서 왼쪽 수비했고요. 오른쪽도 로그로 수비가 잘 됐죠. 역시나 아무리 역공각을 잘 잡고 와도 메나로 수비가 되긴 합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그 메나를 써서 수비를 하더라도 지금 공중 커버가 로켓병에 박쥐밖에 없기 때문에 플라잉 머신이 분명 까다로울 거예요. 그래서 그 플라잉 머신을 잘 쓸 생각만 해주고 박쥐만 잘 잘라줄 생각을 한다면 지금 그걸로 충분히 이득을 볼 수도 있는 상황이고요. 아, 파볼까지 있었네요. 파볼까지 써주면서 이러면 진화 로켓병도 사실 무섭진 않죠. 파볼과 화살이 있으면은 충분히 자르고 들어갈 수 있는 상황이라서 화살로 또 쓰면서 누적딜 넣어주고 로훈 좀 잘라주는 모습이고요. 이러면 왼쪽 이제 수비해야 되는데, 아, 이거 광부에다가 이거 유닛으로 수비를 해주긴 하는데 데미지가 그래도 꽤 쏠쏠하게 들어갑니다. 엄청 아파요. 로호가 진짜 데미지가 세거든. 1698까지. 자, 로훈 써주면서 수비해주면 여기까지. 이거 데미지 들어. 와. 이러면은 스킬까지 써주면서 잘 막았어요. 그리고 오른쪽도 광부 이용해서 수비 잘해줬고요. 풀머 나왔죠? 역시 풀머를 이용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풀머를 잘 써서 이득을 봐야만 해. 왼쪽에 데미지를 파볼까지 이용해서 넣어줬지만 아, 결국 누적딜에서 차이가 있었기 때문에 첫 판은 Kodigo 선수가 먼저 1승 가져가 주는 모습입니다. 자, 첫 번째 판에서 BlackPearl 선수는 진화 로운 사용해줬고요. Kodigo 선수는 진화 로켓병 사용을 해줬습니다. 이번에는 또 어떤 진화 카드들과 어떤 덱을 준비했을지 지켜봅시다. 분노 써주면서 스타트면은 자고파키 가능성이 정말 많이 높아지고, 자고파키 또 나와주나요? 아니, 자고파키 픽률이 그럼 진짜 좋은 거거든. 일단은 BlackPearl 선수는 볼러라면 진화 바바리안을 쓰면서 이제 무빙 가져왔을 가능성도 굉장히 높아지죠. 어? 분노였는데 해골킹의 해골무덤이에요? 일단은 제가 생각했던 자고파키 소스는 아니죠. 감전돌이까지. 이러면은 그냥 무난하게 로자에다가 분노를 쓰는 게, 아, 역시나 로자에다가 분노를 쓰는 소스죠. 이러면은 볼벌빙 같습니다. 왜냐면은 나무꾼까지 공개가 됐기 때문에 볼벌빙 대 로자 덱. 근데 로자 이제 분노를 쓰는 소스죠. 어? 일드까지 나와주고요.
자, 다리 쪽에서 천천히 만나주는데 이러면 돼지 한 마리 생성. 돼지 보는 동안 엄마 마녀한테 일도 너무 많이 맞는 중. 이거 잘렸죠? 한 대 더? 아, 딱 안 잘렸네. 한 대 차이로. 이러면 돼지가 되네요. 하지만 바바리안으로 수비는 잘 되고요. 자, 해골킹 쪽에서 바바리안이랑 만나면서 잡아주고 볼러 끌어서 빠르게 녹여줄 생각인 것 같은데 이러면 끌려가더라도 볼러로 어쨌든 수비는 잘 됐죠. 해골 잘 잘라주면서 나무꾼도 잘 버텨줬고요. 오른쪽에 데미지도 크게 안 들어오니까 딱 여기까지. 뒤에서부터 로자 빼줬습니다. 천천히 로자 빼주는 거 보고 인드로 반응. 충분히 수비하고 역공 갈만한 턴이 나올 거라 이거는 블랙펄 선수가 벌룬 쓸만한 이쁜 턴이 진짜 잘 나와줄 것 같은데 이제 그렇다면 들어갈 때 감전돌이가 제일 까다로울 거라 감전돌이 잘 생각해주는 게 또 중요하겠다 생각이 들고요. 일단은 진화바바리안도 잘 잘라줬습니다. 자, 오른쪽에 진화로자 들어오니까 수비 먼저 해줘야. 그냥 과감하게 왼쪽에 공격을 갔어요. 이러면 왜 오른쪽을 다 맞아준다는 생각인데 이제 인드가 있었기 때문에 과감하게 판단을 한 것 같아요. 이거 빙결을 쓰긴 했지만 데미지가 한 대 더 들어가나요? 아, 여기까지. 이제 감전돌이를 빙결로 같이 맞춘 턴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 누적딜을 많이 줄여준 Kodigo 선수입니다. 자, 왼쪽에 데미지도 너무 아프긴 한데 그래도 나무꾼으로 버텨주긴 했지만 낚시꾼까지 맞으면서 생각 이상으로 왼쪽을 많이 맞아버렸어요, 블랙펄 선수. 이렇게 되면 무리해서 공격 갈 수도 없어요. 그러면 게임이 그냥 터져버리기 때문에 천천히 수비하고 역공을 봐야 됩니다. 어쩔 수 없어요. 그게 제일 좋은 각이니까. 빙결까지 쓰면서 확실하게 잡아주는 판단 오히려 좋죠. 수비해놓고 무리하게 역공각 잡을 필요가 없죠. 그냥 세배 타이밍에 좋은 턴 나면 그때 한번 들어가 주면은 충분히 파괴력이 나오는 덱이 또 볼벌빙이기 때문에. 자, 일단 수비 또 잘해주는 모습이고, 자, 다시 한번 오른쪽으로 진화로자 들어갑니다. 해골 먼저 보긴 했지만 그래도 진화로자 잘라주는데 이거는 두 대까지 들어가나요? 세 대까지 들어가겠다. 세 대 들어가고 잡히고, 자, 빙결 쓰고 들어갔어요. 빙결 풀릴 때쯤에 해골 무덤으로 버티긴 했지만 그래도 한 대가 들어가 주죠. 아, 엄청 아픕니다. 하지만 해골킹까지 나오는 거 토네이로 또 버티면서 한 대 더 쳐주면 아, 깔끔하게 정리. 자, 이러면 이제 오른쪽만 수비하면 되는데 이거 수비가 충분히 될만해요. 사실 정환되면은 그 나중에 한 대 들어갔어요. 근데 데미지가 자, 이번 벌룬 중요합니다. 일단 앞쪽에서 버텨놓고 감전돌이 이제 빙결같이 안 맞아야 되기 때문에 감전돌이를 올려 쓸 수밖에 없고요. 이러면 그냥 무리 안 하고 그냥 유닛 내주면서 앞라인에서 힘싸움 해놓고 여기까지. 오른쪽으로 계속 로자를 찔러줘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 아, 까다롭죠. 오른쪽 그냥 빙결로 수비해버린 다음에 왼쪽도 들어가 버리면 수비각이 또 애매하거든. 이러면 이거 벌룬 진입각 이쁘게 나왔죠? fireball까지 쓰더라도 이건 어차피 네 들어가서 데미지, 그러니까 데스 데미지만 넣어도 이득이란 마인드이기 때문에 이렇게 결국 1대1까지 가줍니다. 와. 자, 이러면은 블랙펄 선수는 현재 진화 로훈과 진화 바바리안 두 개의 진화 카드를 사용했고, 그리고 Kodigo 선수는 진화 로켓병과 진화 로자, 또 어떤 진화 카드가 나올지. 이러면 진화 바바리안을 썼는데 힐셀 로고라? 진화 로훈도 썼었단 말이지. 엘바까지. 허허, 이러면 엘바틀렘인가요? 킹타워 열긴 했지만 이거 왼쪽 데미지 많이 맞아요? 허허, 이게 킹타워 열더라도 왼쪽에 데미지를 많이 받는 거라 킹타워 여는 게 좀 리스크가 있는 플레이일 수 있었거든요. 서로 L정 운영해줍니다. 이렇게 되면 Kodigo 선수는 설마 골렘일까 싶은데 이거 엘바틀렘이면 지금 진화카드를 쓸 자리가 없지 않나요? 변형으로 뭘로 가져왔을 수 있긴 하지만, 자, 왼쪽에 해골 드래곤을 쓰게 되고 기사까지 쓴다면 뚫을 각이, 아, 근데 확실하게 수비를 잘 해줬네요. 이거는 분노까지 쓰고 들어온 걸 수비 잘한 거라서 이건 Kodigo 선수가 좀 기분 좋은 수비였죠. 나무꾼까지 과감하게 들어왔어요. 기사로 수비. 서로 L정 잘 돌아가고 있고요. 이러면 L정을 한 번씩 더 돌릴 수 있는 상황이 나오죠. 말함과 동시에 하나씩 더 돌려줬고요. 다시 한번 해골 드래곤 이용해서 진화기사까지 써주면서 왼쪽도 수비. 역공 갑니다. 진화기사 턴이라서 아, 이거 총사 나왔네요. 이렇게 되면 엘바 총사였죠? 근데 진화기사가 있기 때문에 또 나쁘지 않은데 힐스까지 쓰면서 빠르게 잘라줬어요. 이렇게 되면 근데 중요한 건 바바통이 있기 때문에 또 뒷라인 총사 잘 잡거든요. 바바통이 이렇게. 그래서 바바통으로 또 잘 잘라줬지만 엄마마녀 나오면서 엘릭스 이득 보려는 판단. 자, 이러면 그냥 과감하게 또 L정 돌려줍니다. 수비가 어느 정도 될 걸 아니까 과감하게 판단해 준 거고. 자, 엘바 총사. 또 엘바 총사가 진짜 수비 후 역공이 또 센데 골렘 들어오더라도 물론 토네가 있긴 하지만 그래도 엘바로 앞라인에서 골렘 빠르게 패놓고 들어가는 것도 방법일 텐데 오히려 골렘 쪽이 아니라 오른쪽에 몰빵을 그러니까 올인을 했습니다.
그렇게 해주면서 왼쪽에는 그냥 총사 두 마리로 잡아주겠다는 느낌. 근데 왼쪽에도 또 올인 골렘 들어옵니다. 이것도 아프거든. 힐스로 체력을 살린 것도 아니기 때문에 진짜 세게 들어오죠. 근데 총사 한번 더 돌긴 했지만 제가 말한 대로 토네이도가 있어서 결국 토네로 잘라주면 그걸 이득을 볼 수 있단 말이야. 이렇게 되면 Kodigo 선수가 뚫을 수밖에 없는 턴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른쪽에 아까 기사랑 다 들어갈 때 반드시 성공을 했어야 돼요. 그 공격을 갈 거였으면 반드시 이기고 갔어야 되는데, 아 근데 블랙펄 선수가 긴장을 정말 많이 했다는 거를 첫 경기에서도 느꼈고 지금 패자조 오고 나서의 경기에서도 느꼈는데 많이 아쉽네요.